여호와의 만국 심판이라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아, 삼 장 마지막 장에는 여호와의 구원이 성취되는 그런 내용을 기록한 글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원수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원수들의 멸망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온전히 보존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런 구원에 대한 예언은 일차적으로 앗수르 산헤립의 침입에 의해서 멸망당했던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고 바벨론 포로 생활 마치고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함으로 인해서 이 예언이 완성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 요엘서 삼 장이 중요한 것은 궁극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이 세상 온 나라를 심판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 백성에 대한 온전한 구원이 완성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마음에 접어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 전체의 앞부분은 이 이스라엘의 원수들에 대한 심판을 하시고, 그리고 그 심판의 때가 언제냐, 심판의 목적이 뭐냐, 그리고 어디서 심판하시는 건가 하는 그런 것들을 쭉 얘기하고, 심판의 궁극적인 이유가 뭐냐 하는 것들을 밝혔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 열국을 심판하시면서 상대적으로 그의 백성들은 위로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소개하고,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영원한 회복과 그리고 영생에 대한 그런 보장을 약속하고 요엘서가 마쳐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만국을 심판하시는데 그때가 언제냐, 언제 이 만국을 심판하시느냐, 그리고 그 심판하실 때의 그 장소를 또 여기서 얘기를 했는데 그 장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하시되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심판하는 게 아니에요. 왜 심판하는지, 그 심판하는 그 목적과 그리고 그 심판의 이룰 수밖에 없었던 그 만국의 죄악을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원수에 대한 심판을 하시는데 그때가 언제라고 했습니까? 여기 보니까 그때라고 하는 이 표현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힌 자들이 돌아오는 때다. 돌아오는 때다. 바벨론 모든 포로 생활이 끝나고 돌아오는 때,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괴로움 당하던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마음에 이렇게 담아 두셨다가 하나님의 백성들은 포로에서 이제 돌아오게 하시고 상대적으로 괴롭혔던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이 그들의 죄상을 밝히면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 나라를 심판하시는 것을 이렇게 예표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판하시는 그때를 여호와의 날이다, 그렇게 표현하는데, 이 여호와의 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때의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돌아와 회복되고 다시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때지만, 안 믿는 사람들, 열국에게는 아주 두렵고 무서운 심판의 날이고 저주와 수치스러운 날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으로 뒤덮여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분명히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지르고 그렇게 멸망당했는데, 그 멸망당한 백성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면서 왜 이 열국을 심판하시는가? 백성들이 잘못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는데 왜 이 열국을 심판하시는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심판하시는 이유를 분명하게 성경에 밝혔습니다. 첫째는 선민에게 약속했던 그 땅을 이 열국이 함부로 탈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좌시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가서 연약한 소녀, 소녀들을 노예로 팔아넘기고 술자리에서 아주 수치스러움을 겪는 그런 일들을 겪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기들의 유흥을 위해서 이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들, 그 어린 소년, 소녀들을 이렇게 함부로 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땅에 심지어는 성전의 모든 보물들을 다 탈취해 가서 그것도 자기들 신전에다가 갖다가 버젓이 쌓아놓고 거기 치장해 버린 이 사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우롱하는 처사로 하나님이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좌시하지 않고 다시 분명히 따져서 심판하시는 죄목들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땅을 함부로 탈취한 것, 그리고 비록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그들이 인정하지 않고 그냥 자기들에게 잡혀온 연약한 그런 나라, 그래서 함부로 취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되갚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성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을 그들이 탈취해 가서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갖다 바치는 것은 하나님을 우롱하는 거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징계하고 징계받는 동안에도 하나다 하는 거예요. 하나다.
자식이 잘못해서 아주 혹독하게 부모가 매질을 할 수 있고 끊어내기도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모와 자식 간의 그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부모에게 징계받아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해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징계를 받는 그 순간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징계받는다고 해서 열국이, 이방 나라가 함부로 그렇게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비록 하나님이 이방 나라들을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 나라들은 하나님의 이 선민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가름하고 취급해야 됐던 겁니다. 하나님과 하나였습니다. 그걸 이 사람들은 잊어버리고 함부로 대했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시하고 수치스럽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그대로 이게 직접적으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심판하는 장소가 특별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호사밧 골짜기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여호사밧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다의 제사 대 왕입니다. 그 여호사밧 왕이 통치하던 그 시대에 항상 싸움을 일으켰던 나라들은 암몬, 모압, 그리고 세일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여호사밧을 침공했을 때 하나님께서 권능을 베풀어서 그들을 파멸시켰던 곳, 그곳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입니다. 이곳을 판결의 골짜기라고 그렇게 명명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내 백성에 대해서는 내가 판단하고 내가 심판하고 내가 다스려 간다는 거예요. 또 내 백성이 잘못했으면 내가 그것을 관여해서 풀어갈 것이지 내 허락도 없이 함부로 여호사밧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따지겠다는 거예요. 다 따지고 판결을 내려서 그들을 그 골짜기에서 아주 파멸시켜 버렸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여호사밧 골짜기를 명명하면서 거기서 열국을 심판하신다 하는 이 표현과 우리가 말세 끝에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날 때 그때 모든 나라가 그곳으로 집결된다. 그리고 거기서 대대적인 전쟁을 일으키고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 거기서 아주 심각하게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계시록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므깃도 혹은 아마겟돈 혹은 여기 있는 것처럼 여호사밧 골짜기, 이런 장소를 지정하고 그곳에 심판받을 백성들을 불러 모아놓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치신다라고 하는 이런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참 한편으로는 두렵기까지 하지만 이 역사가 반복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빨리 캐치할 수 있습니다. 이 역사가 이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면 빨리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골짜기에 이르기 전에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골짜기에 들어서면 다시는 회복할 길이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그저 이 한 몸으로 온전히 받아내는 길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을 그 골짜기에 불러들일 때의 모습을 보세요. 너희들 전쟁을 준비해라. 그리고 나에게 몰려와라. 너희들 보습을 고치고 철을 응? 낫으로 만들어서라도, 그러니까 농기구들을 다 개조해서 그걸로 무기를 삼아서라도 너희들이 강한 자인 것처럼 그렇게 꾸며가지고 쳐들어오라고까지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그들을 선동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여호사밧 골짜기에 다 모아놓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출애굽 시절에 하나님의 그 엄청난 이적을 보면서도 바로는 마음이 강팍해져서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두들겨 맞고 두들겨 맞고 심지어는 죽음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하시기 전에 이렇게 강팍하게 만들어서라도 하나님 앞에 정면으로 이렇게 대들게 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그 골짜기에 불러 모아놓고 대대적으로 심판하시는 것, 이런 것들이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동일한 패턴으로 반복된다고 하면 우리는 이 역사를 바라볼 때 좀 혜안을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지금 이 여호사밧 골짜기로 이 세계를 지금 끌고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볼 수 있는 그런 혜안을 가지라고요. 그런 통찰력을 가지고 이 시대를 바라보고 판단하고 내가 해야 될 게 뭔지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해야 되는 것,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반복하며 동일한 사건들을 이렇게 보여주실 때에는 돌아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고 대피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여호와의 날에 대한 유일한 희망의 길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열국을 심판하시는, 만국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영적으로 들여다보면 이제 우리 주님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고 그의 백성들을 회복시켜서 천국으로 데려갈 그 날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여호사밧 골짜기에 대한 이 환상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강팍해져가는 그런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코앞에 다가왔다고 하는 이 사실도 헤아리면서 정말 내가 해야 되는 일이 뭔지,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회복되고 내가 정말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펼쳐야 되는지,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여기까지 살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서 걷어내시려고 하는 사명이 있을 텐데 그 사명을 붙들고 마지막까지 바울처럼 마지막 그 순간까지 복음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